두려움에 떨지 마라.
내가 옆에 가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.
폐기 금지지.
나도. 어, 폐기 금지.
뭐야 이게?
들어와라.
린드님 다 맞네.
그래?
아니 린드님이 중앙에 있었잖아요. 어,
어 씨발. 어.
와, 캔커 무섭다.
어야, 저, 저. 아, 미친 디보시.
안녕하세요. 오!
어.
오, 잠깐만.
어. 야, 이 개새.
와,
기회나?
야, 확실하다 이제.
어, 맛있죠?
야, 미친 새끼야.
잠비나 때려야지 이거 나랑 어, 이거 싸웠네. 어, 넌 안 안 되겠다. 난 시당 당했고.
안 튄다고 나 안 튀어 안 튄다고.
아니 알았어.
어.
지금 지금 썬다 썬다 지금 <laughs> 지금 야마가
지금 칼 칼 갈았다 지금.
어 씨.
어.
안녕 지열 안녕. 아, 지열이 아, 어, 어 누구세요?
뭐야 너?
아 사디님 안녕하세요. 이름 헷갈려서 죄송합니다.
이 새끼가 싸가지 없이.
어, 야, 잠깐 개 아파.
와, 일 대 하나? 오, 이 새끼 헥스트로네.
물러 내, 내 물러나도록 하지.
오케이.
나, 나 토지 존나 싫어하는데.
교통사고, 교통사고!
아, 아, 나 존나 싫어 애들. 야!
야, 유빈이 뭐냐? 유빈이 럽트 뭐야? 럽트 뭐야?
어.
골 받는데? 골 받는데? 나 힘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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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열 받는데?
아, 왜 나야?
어, 잠깐, 뛰뛰뛰뛰.
뭐야, 이건!
와, 저 미친 새끼.
아, 잠시만. 나 좆됐다.
야, 몸.
안 되겠다. 와, 야, 야, 야! 엄브라, 엄브라, 좆됐어, 엄브라, 좆됐어!
존나 아파, 야.
야, 엄브라 각성 되는 거였어?
어디?
그 따로 변한 적이 없어.
아니, 야, 썬더 이 새끼 나만 놓고.
아니 니가 난 튀어 난 튈 거야 난 튈 거야.
아니, 알았다고.
안 튀고, 안 튀고 너만 바라봐.
아니, 알았다고. 이 새끼 왜 이래, 이거.
아,
아, 잠깐.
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, 끊었다. 나이스.
아니, 나, 나, 나 들어가지 못하겠네.
가지마.
왜 너가 하필 저기서?
가방이
오라! 아! 야, 아프다. 뭐야, 너?
아닥닥닥닥.
얼, 얼어볼래?
어, 씨.
몇 딸피야 몇 딸피야.
깜짝이야, 이씨.
너 헥스추잖아. 너 헥스추잖아.
먹고. 진짜 디펜스 먹고.
손, 손을 얇게.
야, 목숨, 목숨 두 개죠?
두 개, 두 개.
아, 예, 목숨 두 개요. 스펙, 스펙 바꾸고
네, 죽었다고, 죽었다고 말하고, 어, 죽었다고 말하고 바꾸고.
죽었어, 죽었어요. 어, 잠깐만.
음.
잠깐만.
야, 나 게이지가 씨발 영인데 이제?
어, 죽어.
아, 나, 나 다이 다이 다이.
야야 잠깐, 나 너무 아파.
언제 써?
뒤져 이 새끼야.
야 잠깐만, 나 너무 아파.
아, 나, 나 죽어, 나 죽어.
아,
아,
아, 저 게이지를 주면 어떡하냐.
야!
무라!
어디 가자.
테오카산. 뭐야? 사디님, 아니 사부님, 사부스님 가시고. 어.
아 진짜.
너 오래 오래 살았다.
야, 저 개 새끼 어떻게 좀 해봐라.
와. 유빈이 뭐야?
와, 이거 왜 나한테 그래?
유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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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빈아.
어?
유빈아, 유빈아, 유빈아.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
아니, 나 무서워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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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스킨이 손잡기가 돌았는데, 쿨이?
어.
가자, 가자.
오, 미친 오빠다.
야, 오페가 왔다, 오페가!
야, 오페.
오페가!
야, 최종 보스 최종 보스.
아, 씨발, 씨발, 아파, 아파. 아프다고, 이 개새끼야. 이 개새끼야.
야야야야. 한 번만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. 아, 존나 봐.
뭐야, 이 새끼!
야야!
누군지 모르겠죠. 맞았다.
뭐야, 이 새끼.
아니, 야야 매력 배대.
아,
야 매력 배대 새끼.
아니,
야 매력 오 패 튕겨잖아. 이상해지잖아.
아, 잠깐만, 칸 다운.
아프냐? 아!
저 죽었어요.
내도봐, 내도봐, 내도봐. 야 내도봐, 내도봐.
어이, 새끼.
야 내도봐.
야, 넌 내가 뒤져도 손잡고 간다.
안녕하세요. 어, 잠깐만.
아씨, 딱 보고 걸렸다.
그렇지, 좀 빨리 나가버리기.
이 새끼가. 자, 좀
어?
뭐야
이거?
맛있죠?
야 이거 야, 야, 아, 오.
이 새끼야.
야, 내가 제일 먼저 다운.
리드님, 나이스, 나이스.
어, 이게 맞아.
오, 오, 어?
아, 왜 이렇게 일 층이 애매해.
그래.
삼성 웃긴다.
아, 동생이야.
야, 유빈, 너 한 목숨 아직 아직 안 죽었잖아. 슬슬 죽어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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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너무 줄게.
어? 안녕하세요.
오라.
아까 옮겨갔죠?
죽겠다.
야, 야, 니 유타 내 거다 이제.
야, 엔티아이, 엔티아이 뭐냐?
아, 나, 나, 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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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나 끝, 끝, 끝. 어, 나 끝.
Moksum dua de dasa usim bondelon dui pejogya simyondo n.
아, 편의점 갔다 와야, 편의점 갔다 와야지.
<laughs> 나 피 영이다, 이 새끼들아. <laughs> 나 피 영이다, 이 새끼들아.
안녕하세요.
그렇지.
어?
뭐야? 어? 뭐야 얘? 어? 이 자식!
오, 씨.
아, 저 죽었어요 한번.
나 죽었습니다.
어?
어, 스코어 나왔다.
아.
오!
아. 안녕하세요 여러분.
와, 터스크?
터스크예요 터스크.
오, 와.
오, 저거 리들이.
안녕하세요 여러분. 터스크짱이에요 터스크짱. 우와 잠깐만 유빈이.
안돼.
어, 아파.
와 잠깐만. 유빈아 뒤질래?
어, 미안 미안 미안.
유빈아
우리 좀 화해할까?
내, 내가 뭔지 몰라?
<laughs>
내가 뭔지 몰라?
아니요?
선다 선다 네가 구한 거에 네가, 네가 죽고 싶은 거야?
잘가.
니네 진짜 뭐야 저거 진짜 뭐야?
아, 이 새끼야.
아,
아니 이게
응, 안 돼. 난 무적이야.
아, 내 일억 천금의 기회가.
와, 죽었다.
아니 이 자식? 어. 그렇지. 살았고 바로 촉.
여기가 그 패배 패배자들의 원인데.
어 맞아. 이게 loser loser 파티야 loser 파티.
저게 뭐야 저게 뭐야.
야 찬미 살아있네. 찬미 살아있어.
선대야 선대야?
어?
<laughs> 야 비트 받고 씨발 뭐 하는 거야 지금 유비. 유빈아 잘가.
와 유비 이 데스인가?
어, 나 이 데스.
지금 일 데스인 사람 있나? 다 이 데스지.
나 일 데스.
아 이제 일 데스래. 영, 영 데스인 사람 없지 지금.
어, 없어.
어, 썬더.
어?
린드 린드린 어? 린드린 린드린 명.
아 미친.
아, 나 일 데스.
아니 아니 나, 나 이거.
한번 죽었어, 한번 죽었어.
어 킹크였다 오케이.
킹크.
아, 킹커 진짜 맞다.
오!
어.
오, 터트.
걱정 마세요.
아 근데 얘는 보험 있어 보험이.
아, 야, 액션 들고 걸. 아,
음 맛있다. 액션 누구냐?
<laughs> 액션 들고.
찬민아 괜찮냐?
액션에서 무한 행동이다.
야야야야 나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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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해요.
찬민아 괜찮냐?
어, 다들 한번 스타, 스타파가 엘엠에스 하자는데요?
엘엠에스 하세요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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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어, 엘엠에스 엘엠에스
아니 그러니까 저 전파에도 그랬거든.
모두 얼음.
다 다 다 멈추고 그 세 명이서 게임
얼음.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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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.
뭐야 뭐야.
세 명이서 게임 재시작하는 거야.
야야야 뭔데 뭔데 왜 왜 왜.
하고 이제 세 명이서 최후 엘엠에스.
어, 리셋해서 풀피로 어 풀피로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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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세 명이서. 나 나 그 룰로 인해서 이제 전판에 피, 피 체력 이십으로 엘엠에스 갔거든 나 그것 때문에.
오세요
제설하면 돼요.
자 로도 로돌로
아, 리셋 한번 하고 다시 가면 돼.
아 안되겠다.
다음에 보이면 로돌로 한번 더 막아줄게.
야, 이 근데 이 썬더 이 새끼가 씨발 개 사이코 새끼.
왜 니가 튀지 말라며? 니가 튀지 말라며? 나 안 튀었다고.
이 새끼.
야 기다려봐.
Di ubodu te ulmion si jagal jio.
오케이 오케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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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썬더버드 쓰면 시간 아니야?
사운드보드 사운드보드 go.
오케이 오케이.
정말이다.
잠시만. 시작한 거겠지.
시작해 시작해 어.
아.
오 쌈싸먹기 뭐야. 와 류이키야.
쌈.
야.
어, 왜 이렇게 편 아니야?
저 가운데 그냥 맞는 거예요.
밴이라고?
아, 류이킨 밴 아니에요. 류이킨 밴 아니에요.
류이키가 왜 밴이야?
아이씨티가 밴이잖아.
아, 아이씨티랑 헥스보이드. 어, 이 새끼 뭐야? 어, 이 새끼, 이 새끼.
당당히.
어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 뭐야? 어, 이 새끼 깜짝이야. 야. 어, 뭐야, 너, 너 뭐해?
아!
핑, 핑. 아, 저거 맞으면 간다. 오, 어, 저거, 저거, 저거! 살려줄게! 아, 맞다, 이거 안 되지. 어? 계좌.
일 대 일 대 일이 아니라 왜 이 대 일이냐?
가운데 껴있어서 그렇죠 뭐.
쌈 싸먹어야지, 잘하는 사람. 어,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미안, 이, 이거 미안, 이, 어, 좆됐다! 오!
오, 씨. 어?
와, 지니어스 플레이 뭔데? 어, 어, 좆됐다. 어, 좆됐다. 좆됐다!
어떡해. 어?
아이, 찬민아, 그거 안 된다니까?
왜 안 되는데, 왜 안 되는데?
반사되잖아.
왜 반사되는데? 이유를 알아야지.
룸, 룸 켜서, 룸 키면 반사되잖아.
에, 그딴 게 있어?
어, 있어!
저거 룸 상태에선 거의 칼 반사되지 않나?
원거리 투사체 다 반사.
다 반사됩니다.
크리스탈도 반사 되려나?
네, 그.
아!
안 되지, 새끼, 안 되지. 어디로 콤보를 하려고.
그렇구나.
아, 잠깐만. 나, 나 왜 퍼방을 못하냐?
아야야.
응, 나 무적이야. 오! 개역했어! <laughs> 야, 날린다! 날린다! 뭐야, 왜 지켜봐, 이 새끼. <laughs>
아이 뭐 뭘 스킬이 뭔지 알아야지.
방해 안 해? 방해?
스킬이 뭔지 알아야지.
야, 이거, 이거. 아, 이거 맞다. 아, 나 같이 걸리지. 아, 죽을 뻔했다.
됐다 이거.
기회다! <laughs> 어, 안 돼.
너도 부사스 판정이다.
다 판정이야, 다. 어, 이 새끼 봐라. 어, 왜 맞지? 죽을 뻔했다. 아, 이거를 그냥.
아! 야! 저거 잘 바꿔.
테크닉, 테크닉 나왔다, 테크닉. 야!
아!
아, 좆됐다.
아야야.
아, 나 쿨이 없어.
아야야.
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공평하게 가자고, 공평하게.
오. 이렇게 좋고 좋고.
아, 이게.
아야!
와, 미쳐겠다, 이거. 아, 야, 안 보여, 안 보여. <laughs> 씨발. 기회다. <laughs> 야, 족밥 대전이다. 린드니 빼고. 뭐, 이 새끼야, 뭐, 뭐.
아!
우와, 살았다. 죽었나? 아프거든요?
아파, 앞으로 때리는 거야? 아이, 참.
아니, 참이나 계속 왜 그랬어? 이 새끼 왜, 아, 무적이었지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맛.
아! 근데 개 아프겠는데? 어.
자, 자, 자.
그냥 뭉쳐있으면 어떡해. 뭉쳐있으면 안 되지.
이거, 이거 될까요? 어, 뭐야, 안 되네?
우와!
이제 매트만 피하면 돼, 매트만.
아, 이게 왜? <laughs> 평타칠걸. 아, 씨. <laughs> 존나 늘어지네, 그냥.
어!
아!
오케이, 오케이.
아프다, 아프다. 야, 야, 피했자! 오, 저
알지, 알지.
어, 좆될 뻔했다.
잘못 떴어! 쟤 몇 번 하는 거야?
어? 못 잡으셨네요, 린드님?
어?
어? 린드님? <laughs> 못 잡으셨네요?
이거 어떻게 떼야 되냐, 이거?
못 때려, 못 때려, 못 때려. 무적이야, 무적. 나, 나, 나 그 비트 끝날 때쯤에 잘 한번 때려봐. 무적 클릭 때.
네, 널 한번 잘 때려볼게.
<laughs> 아유. 이거, 이거, 이거 어쩔 수 없어. 난 린드한테 시험콩을 못해. 무적 끝났어, 임마.
어, 야. 야야, 그래.
담비나!
오케이, 오케이.
좆됐다! 확실히 재밌게 하다.
어, 미친.
야, 참이 저? <laughs> 아이고, 졌네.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아, 귀 아픈데? 아!
아유.
잘하신다.
음, 저 사람이 우리, 우리, 우리 쪽에서 가장.